오늘은 고등학교 친구 효정이의 집들이를 가기로 했어요. 여기는 고양이 두 마리가 있어서
와, 진짜 뜨겁다.
어, 진짜 덥다. 야, 이 엉, 엉, 엉스 좀 틀어, 저거.
너무 뜨겁다.
저거, 저거 눌려.
어디?
문 앞에 제일 아까 그거.
이거? 아, 여름인데?
어, 한여름.
나 이제 <laughs> 아, 나 좀 방정맞게 안 웃으려고 유튜브 찍을 때.
이거.
나 지금 찍고 있다, 지금.
너무 복잡해. 나 이 소리 너무 싫어.
오늘 우리 어디 가는 건데?
우리 지금 폐업한 식당을 피해서?
어. 콩만 좀 살짝 나올게 보나야?
안 돼요.
<laughs> 진짜. 여기는 제발. 아니, 이, 이 넓은 주차장에서 이 차들 사이에 주차하는 그 심리는 어떤 심리인 거죠?
어, 그냥, 그냥 중간에 딱 빈자리에 쏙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대답해 주세요. 대답해 주세요. 이렇게 빈자리가 너무 많은데 그 와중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내리기 약간 아슬아슬하게 그 무슨 심정이신 거죠?
아니. 아, 아니. 딱 내를 위해 자리를 꼭 피우는 거구나.
내 유튜브 출연 중이다 너네 지금.
어?
원래 가려던 장어집이 폐업을 해가지고 즉흥적으로 다른 곳으로 왔어요. 근데 여기 맛집인 것 같아요. 주변에 회사들도 많아서 그런지 분위기도 조용하고 얘기하기 좋은 곳인 것 같아요. 근데 장어 그릇이 커서 테이블당 두 명밖에 못 앉아서 이렇게 따로 앉았어요. 드디어 장어덮밥이 나왔는데 부산에서는 해운대에 있는 해목밖에 안 가봤는데 여기는 가까운데도 해목만큼 맛있었어요. 이제 해운대까지 안 가고 여기 와도 될 것 같아요.
음. 아니, 유튜브는 다르다. 미안해. 여기 잘 좀 해봐.
오. 오.
아, 근데 사장님 안 계시네 오늘.
안녕하세요.
추천 메뉴.
그냥 여기는 커피가 맛있을 거.
제일 추천.
근데 그때는 여기가 맞는지 사- 원래 남자 사장님 계셨는데.
안 하던 얼굴 발 기억이 났어.
어?
<laughs>
아니 그 아저씨, 아저씨.
아, 아저씨가, 아, 쏘리.
어. 나 너무 남미새 느낌으로 몰아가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다.
오해했네. 아. 야, 왜 네 얼굴 안 나오고 우리 얼굴만 나와?
보나야, 보나야.
아, 감사해요. 그래서 오빠 진짜 취직. 아니, 아직 아, 조용히 할게.
보나야 뭐라고?
아, 아니?
보나야 뭐라고?
내가 한 입만 먹어. 어.
나 먹어봐. 콩만 나오게 할게, 콩만. 음.
음, 아, 아, 홍설 같은 것 같아. 우리 집 쫑냥이들 진짜 옥, 옥소리 난다. 지금 표정이, 아니, 맞지?
<laughs> 야!
진짜 진짜. 오,
어, 손이 없는데? 이거 낑굴 데 있나?
아, 있다, 여기.
이거 끼울 데 있니?
여기요, 여기.
끼울 데 있니?
아, 니가 끼워.
잠깐만. 너무 멀다.
아, 나한테라.
이게 뭔가, 뭔가 이상하다.
눈 마주친 뭔데, 지금.
아, 촬영 못하겠네, 이거 정말. 아, 아니, 이 유리를 밟을까봐 내가 계속.
아, 아니다. 빨리 넣어. 조금 손 소독 해줄게.
아, 잠깐만. 와, 나만 덥나? 이 뭐야? 아, 잠깐만, 보나야, 잠깐만.
빨리 저 건네서.
삼각대를 사던지 해야지.
어?
삼각대를 사던지 해야지, 정말.
어. 아, 그거?
이거 어디가 찍은 거야, 근데?
저는 서울 가가지고.
음.
애 그거 휴, 휴, 휴가 그거 보러 왔어.
하... 과연 가서 모카랑 쑥덕이를 볼 수 있을 것인가?
볼 수 있을까요?
아, 굉장히 지쳐 보인다. 토요일 날 내가 이렇게 나와서 놀고 있다니.
좋다.
일도 안 하고. 열심히 일해야 되는데.
니를 이렇게 나와서 보다니.
열심히 일해야 되는데. 저 묘차야?
어, 맞다, 맞다.
어, 저 따라가면 되겠다.
아, 묘를 위해.
우리가 조금 근데 늦게 가야 될 거. 차, 사람 온다. 와, 송진가루가 여기 옆에도 그냥 묻어있다.
어.
송진가루라고 해야 되나 이거?
어.
나중에 술 마시면은 이걸 못 찍을 것 같기 때문에. 나는 요즘에 약간 이런 풀 같은 거 너무 좋다. 이런 나무 같은 느낌.
아, 요즘 딱 예쁘다, 이거 같아.
음, 푸릇푸릇하다 뭔가.
새잎 나가지고.
좋다. 놀러 가고 싶다 진짜 이런 날씨에.
어, 놀러 가도 되는데.
아니, 너네랑 말고.
아.
<laughs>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미안. 무조건
어, 저작권 때문에 아예 영상이 안 올라간다.
좀 배경 뭐 있어?
어, 어, 그 저작권 되는 음악이 있으면. 도착.
어? 지금 여기 사고 있거든?
보자.
<laughs> 여기 꼭대기에서? 여기, 여기?
쑥덕이는 바로 나.
쑥덕이는 어, 가만히 있어.
어. 너무
야, 고양이들 내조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러게.
어디 있어, 그 쑥떡? 어디? 쑥떡. 야, 실물 영접했어. 실물 영접했어. 야, 얘.
진짜 천체 다리에.
어.
어, 이거 나야.
그거다.
아, 뭐야. 아, 너무 귀여워.
쑥덕은 인기 폭발이네 지금.
얘 물어.
근데 배 만지면 문다.
어.
배 만지면
너무 귀여워. 야, 우리 집 장난 아닌데?
응.
쑥떡, 쑥떡.
진짜 작게 이거 이거.
쑥떡.
이렇게.
안에 거 그래, 나 찍지 않냐? 어느 정도야? 가벼운 게. 어? 나 이렇게 이쁜 거, 아니, 어딨어?
여기.
야, 얘 근데 쑥떡이 실제로 보니까 느낌이 다르다, 또.
어. 어, 너무 귀엽다. 야, 저 발 봐봐. 오빠 보내줘야지.
쑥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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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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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카. 와, 여기 다 털이야, 봐봐. 봐봐. 아니, 요 소파 밑에가 다 털이야, 얘들아.
아이는 낫구나.
모카,
그래서 우리 거 간또 이렇거든.
아 진짜?
어.
어 이것도 그거 먼치킨 용이.
모카야.
어.
<laughs> 놀랬다.
어, 좋아한다.
좋아하는 거야, 이거?
어. 좋아해. <laughs>
아.
어 잘해주는데
어.
아니, 너무 귀여운데?
니 손맛이 좋은가 보다. 어.
역시 장난 아니다.
좋아, 좋아, 좋아.
손맛이 좋은가 봐, 진짜. 한번 봐줄래? 얘. 카메라 돌아가면 안 하더라, 얘들아. <laughs> 아니, 혀를 왜 이렇게.
아, 너무 귀여워. 보여? 계속 들어.
야, 우리 약간 고양이 카페 온 것 같은데?
어.
<laughs> 살짝?
아, 귀여워.
고양이?
괴롭히기.
어, 싫대. 어, 쑥떡이 너무 싫대.
이렇게 보니까 많이 나왔다. 밖에서 보다가.
어, 많이 나왔다.
이거 저쪽으로 그런데. 어 신기해.
어. 쑥떡 안녕? 쑥떡아, 이건 떡. 같이 한번 봐주세요. 같이.
야 고맙지.
네.
음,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네.
어, 이거 뭐야?
이렇게 눕혀가지고.
아니, 언박싱 언박싱 여기.
화장실 이렇게 두 개 하나씩 놔두면 되겠다.
뭔데 이거?
이거는 바디.
나 우와.
오, 어, 예쁘다.
내가 좋아하는 향이다.
네.
어, 버베나.
바디랑 바디로션.
응,
이게 안 써봤지?
나 버벤 아니야?
어, 유명한 거.
응, 응.
어, 나도. 나 하나 저거만 쓴.
약간 레몬향 나는 그런 거
어, 어,
어, 맞다,
같은데?
상큼한.
맞다.
이거 뭐야, 큰데?
어.
아니다, 얘는 핸드.
우와.
오.
받침.
아, 귀여워.
먼, 먼 길 왔다고.
안 봐도 귀여워.
어, 조심, 조심, 조심.
아, 도자기라서 조심.
어, 조심, 조심.
이거 가져왔다고, 멕시코에서?
예.
아, 멕시코 다 갖고 온 거예요?
어.
네.
이 절대 올리브영 아니고.
네.
아니다.
올리브영 아니고요.
<laughs>
검은 바탕에 그림이 같은 거라고.
언제 뜯을 수 있어? <laughs> 언제 뜯을 수
습기가
<laughs> 아니, 이거
있어?
어,
다칠까봐.
엄청
너무 신기해.
오!
꽁, 와!
우와.
와!
손으로 다 그린 거예요.
와, 너무 예쁘다.
한번 보여주세요.
어, 진짜 예쁘다.
아, 이거 진짜 예쁜데?
야,
아, 이거 손으로 그리는 거예요?
네.
와,
너무
야, 고맙지?
진짜 예쁘다.
예쁘다. 여기에 뭐 담아 마실
잘 쓸게요.
응.
건가요?
어? 여기 뭐 먹지?
여기 뭐 담아 마실 건가요?
뭐 먹어야 돼?
근데 이거 그냥
맥주?
그러게.
소맥?
이거 잘 못 쓰는 건데 이거 그냥 써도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와, 너무
그래서 어, 무용지물이야.
야, 그냥 이거 앞에 놔둬야겠다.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야, 이거 오브제로 써도 되겠는데?
그러니까.
그러게.
아, 될 거기 때문에, 소개팅 할 거기 때문에 이제.
어. 어, 지금 소개팅 오픈했대요.
네.
아, 그래요?
어, 예.
<laughs> 알겠어요.
많은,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해주시고 싶으신 분 있으면, 어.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냥. 에어컨 뭐야? 안 돼, 가까울려 안 돼.
음, 긴장, 긴장되네요.
아니, 쌤 미안한데, 이거.
와, 이거 배우셨어요?
아, 아니에요. 이건 그냥 내리, 이건 그냥 풀고 내리기만 하면 돼요.
어, 맛있겠다. 음, 향이 너무 좋다.
그거 보자.
나 집에서 하는 거 처음 봐.
아, 니 언제 먹는데? 내가 다음에 언제 사줄게.
나는 근데 그냥 그거 커피 캡슐 그냥 내려 먹을게.
나도 캡슐.
근데 니가 그 멕시코
적당히 해가지고.
와.
신사온 거 이거 오빠 이거 이만큼 남았는데 자기 거 먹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어, 향도 너무 좋은데요?
뭐.
언제 먹는 건데?
멕시코에서 이거.
아,
영원히.
와.
이라고 뱀 그거 파는 거야. 뱀 그려진 거.
어.
그래서 또 뱀띠 엄마들 그거 다 샀는데 이십 년 뭐 했다고.
어. 어.
그래서 뒤늦게 가가지고 어, 나 살려는 거 없는데
뚝딱이.
아, 진짜?
나 이건 출국할 때 살려고 했거든. 없는데 부산에 들어올 때 보니까 입구만 제대로 있는 거야, 부산에서. 근데 이제 거의 다 나오고 없은 거야.
감사합니다.
네가 사준 곰돌이 그걸로 하면 되는데 그거 서울에 있다.
아, 진짜가.
곰돌이 접시 니 사준 거 있잖아.
아, 알지, 알지.
어. 서울에 어?
개봉. 개봉.
어? 잘 되는 건가?
야, 이렇게 잘 타면 잘 되는 거 알지? 나도 잘 모르겠지만.
그런 건가?
야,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응.
어, 나 먹을래.
몇 번째 만드는 거야?
야, 근데 양이 너무 많은데?
나 진짜 처음 만든 거야.
이 세...
어?
잘 잘린다.
오. 좋은데?
단면 한번 보고 싶은데.
오.
뭘로 만들었어, 이거?
이건 일단 넣어줄게요.
F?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돼?
이렇게 해서 하는 거야.
이거, 이걸로 칼로 하면 되게 좋은데?
어, 지금 식 그거 칼 뜨거울 때 잘라야 될 것 같아.
이게
잘 잘리나?
응.
아, 없다.
그 밑에 뜨는 거 없나?
어, 버터가
응? 이걸로 할까?
어, 저걸로 좀 많고.
어, 근데 너무 붙, 어!
오! 오!
잠깐 밑으로 퍽해야 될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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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자, 가자.
이거 퍽, 아니, 이렇게 아니, 하나씩 조각처럼.
다 못, 아, 하나씩. 접시.
어,
저거 맛있겠다. 아, 쟤 뭐야? 이거 봐봐. 아니, 봐봐.
야, 단면 봐봐. 진짜 맛있겠다.
헉, 야, 맛있겠는데?
어. 어, 본인이 만드신 거 아닌가요?
뭐지? <laughs> 처음 만들어봐요.
본인이 만드신 거 아닌가요? 네. 오.
어, 성공한 것 같아, 약간.
와, 좋아. 음, 이거 아니야, 약간 테, 스냅을 이렇게.
아, 너 눕혀, 눕혀.
어. 오, 너무 잘한 것 같은데?
먹어보자.
맛이 중요하지, 이제.
이거 몇 분이야?
어, 커피랑 완전 조합이 좋을 것 같은데?
나 이런 꾸덕한 거 너무 좋아.
어, 나도. 우리 같이 먹자.
아니, 나 혼자서 하나 먹으면 안 돼?
아니, 일단 먹고, 먹고.
<laughs>
먹고.
커피 또 어딨어?
잠깐 기다려.
응.
야, 대박.
나 이제 내 커피
집에서 이걸 만들다니.
야, 어, 맛있겠다.
대박.
괜찮지?
맛있어.
음,
덜 달아.
좀 덜 단데.
응. 그래서 조금 더.
먹어봐.
음,
나와봐.
그리고 원래 여기에 그거 생크림 뿌려서 먹거든. 생크림, 그래야지 좀 달달하면서.
음. 어, 생크림 있는데 휘핑 한번 쳐볼까?
음.
생크림 조금.
음.
오, 캐나다?
음.
효정이라 적혀있네, 효정이. 그리고 흔들어야 돼?
몰라.
<laughs> 너무 다 흔들거나.
흔드는 거 맞지? 지금 흔드는 거 맞는 거지, 모나야.
음. 음. 여기 어디 볼까? 오.
오, 여기도
뿌려볼게.
아, 근데?
극락일 것 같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생크림 한번 쳐볼게.
너무 맛있다.
나 하나도 안 달다, 근데 너무.
음, 맛있어.
너, 근데 나는 이거 소신발언 하자면 이 꿀주먹이 더 맛있다.
응. 응. 그래?
그래, 맞지?
어, 음.
그럴 것 같다, 왠지.
근데 약간의 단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아.
음, 위에
근데
너무 안.
뿌려도 되겠다, 그래. 꿀좀 맛있네.
어, 위에 뿌려서 먹으면 되겠다. 메이플 시럽.
음, 잘 어울린다.
휘핑 치는 묘를 찍어볼까? 휘핑.
야, 근데 케이크 진짜 많이 남는 것 같지 않나? 이거 한 조각에 막 칠천 원 이렇게 팔잖아.
응, 응.
칠천 원에 팔아?
어.
어, 조각 케이크 요즘.
칠천 하잖아.
그래.
야, 요- 옛날에 진짜 오천 원이었지.
묘한, 묘한 니 돈 많이 벌 수 있다, 내가 봤을 때.
요즘 진짜 육천 원, 칠천 원. 응.
진짜. 그만큼 재료값도 오르겠지만.
오늘 휘핑 치는 거 안 보여?
응.
응. 아, 근데 주위에 자영업이 사람들 있어서 좋다.
나는 일단, 뭐, 같은 업은 아니지만.
응.
와, 그만큼 넣어?
몰라, 대충 넣어봤다.
와.
<laughs> 그거 거의, 어, 한 삼분의 일?
이건 얼만큼 넣었어? 어. 방금 넣은 거에?
음,
아니, 크림치즈에 삼분의 일.
그래?
어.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거의 크림치즈에다가 설탕 삼, 어, 설,
알... 야, 새롭다. 묘가 이런 거 하니까.
음.
뭔가.
아, 근데 재밌다. 뭔가 안 하던, 아예 안 하던 거를 하니, 배우니까.
그래, 네가 그래. 완전 다른 느낌이잖아.
커피도 맛있어요.
아, 다행이네.
응.
너무 귀엽잖아. 야, 이렇게 자세히 처음 봐. 뭐 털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눈으로.
아, 예.
근데 안 지금.
예.
모카 맞자. 어, 도망간다.
아, 또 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
먼치킨. 먼치킨, 먼치킨.
딱 네 자리네? 진짜?
아, 고양이 키우고 싶다, 진짜.
야, 키.
얘네. 쑥덕 종이 언박싱. 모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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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카, 모카. 근데 얘는 왜 모카야?
걔 털색이 따뜻해갖고 따뜻한 느낌이라 겨울.
어, 어. 아, 어, 하이파이브 했어, 발로. 영상이야?
응.
어, 너무 귀엽다. 이게 아보카도.
응, 아보카도.
이게 라임.
라임.
이거는?
렌테카.
네.
렌테코?
야, 아보카도 색깔이 달라.
렌즈?
이거 지금 멕시코산이 없더라고. 페루산 거고.
아, 아, 이게 라임이구나.
아, 아이 두
아, 얘다.
<laughs>
개.
아, 이거 아보카도.
어, 그렇네.
아, 이거 두 개? 똑같은데?
이것도 먹게, 먼저.
맛있겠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미나리 씻고 있어요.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아, 이거 거기 전골에 넣으려고요.
네.
라떼 전골.
아, 무슨, 아, 네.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씹으려고 기다리는 중.
아, 네. 아니, 이거 뭐 하는 거죠, 이거로?
이거 니 나중에 그거 사 먹어, 술에. 같이, 아, 아, 레몬즙 먹으면 되나?
아, 어.
음, 레몬즙 있어.
집에 안 나올 것 같다, 얘네.
아.
야, 후무 진짜 잘 쓸게. 야, 너무 싶다.
야, 와, 완전 새콤한 향이다.
우리 지금 속이 느끼했다, 보니까.
셰프 초이스 오리지널 라떼 모카.
밥 볶을 거라서 조금만 조금 시켰지.
어, 야, 난 볶음밥 먹을래.
맞아요.
비주얼이 좋은데요?
하이볼.
음, 얼음 이쁘다.
맛있겠다. 오동통하다 진짜.
응, 이거 덜어 먹는 거 좋다.
와. 아니 컵이 이쁘니까 되게 이것도 맛있어 보여.
아,
아니, 어떡해?
심지어 이것도 이거 뭐라지 이걸? 이것도 고양이야. 봐봐.
아, 은색도 있는데 그거 서울에 있나 봐.
너무 귀엽다. 머들러? 뭐라지? 풀어주시면 안 돼요?
어, 요걸로 써.
오, 잘 된다.
아니면서
와.
응, 맛있다.
괜찮아?
응.
요거 어.
아, 와.
맛있겠다. 대박. 야무지게 먹네.
어.
여기 완전 완전 오마카세 느낌인데?
진짜 야무지게 먹는다.
삼천 카드가
에스케이, 에스케이 자이 더샵 오마카세.
어. 어, 잠깐만. 지니 와인잔. 아닌데?
나 이거 하면 되는데? 나 이거
그거 에어라이터.
뭐야?
아, 이거 하면 달라요? 몰라. 그냥 그렇대.
이게 뭐예요? 아, 이거
<laughs> 잘 모르는데 그냥 좋다고 하니까.
어, 공기 들어가서 따를 때.
응.
산화가 작용이 더 된다고 하.
유튜브 각인데 하다가 여기로 다 세면은 <laughs> 유튜브 각인데.
주의 뭐 와인.
와,
오, 오, 예쁘다.
됐다. 되게 폭포 같아. 저 이렇게 봐도
이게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하나가.
아니 저도 한 걸로 거보다 있는데.
짠할까? 왜? 빨리 말해줘.
아, 선물 준 거 잘 쓸게. <laughs> 너무 예뻐.
아니 시간 너무 빨리 간다 여기 오니까.
야, 진짜.
아니 금방 간다 뭔가.
잘 가네.
아, 너무 배부른데?
여기 지금 이거 눌러주자.
어, 이거 진짜 빨갛다.
저희 지하 이 층.
우리는 간다. 빨리 차 빼라. 나 먹는 거 보여줄게. 너무 잘 먹고 가요.
발 출연.
어, 다음에 봐요.
네.
발만 출연.
다음에 봬요.
나갈 때 일로 나가셔야 돼. 일로.
아, 일로요?
일로 이렇게 나가셔야 돼요.
네네.
유튜브 좋아요 구독.
어, 좋아요.
<laughs> 네. 너무 배부르게 진짜 많이 먹었다.
지금 혼자 얘기하고 있네.
어.
아, 진짜.
출발이요.
네. 갑니다.
와, 집 가면 거의 한 열한 시 되 거의 안 마시지? 진짜 과음했다 지금. 내일 아침에 출근해야 되는데. 하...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다 같이 보니까 좋네?
음. 되게, 되게 깔끔하게 잘 해놨어.
음, 신축이니까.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 소리 후 통화.
<laughs> 전화 안 받으시는데. 집 가서 진짜 꿀잠 자야 되겠다, 완전. 꿀잠 예약.
너무 예쁜데?
좀 천천히 가봐. 조금 살짝만 천천히.
일 킬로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너무 이쁘네. 이거 가면 돼. 나 지하철.
근데 어디로 나가면 돼? 별로 나가면 되겠다.
어, 저. 오늘 바이. 바이.